자, 선물입니다. 현물에 반대되는 말인데 우선 뜻은 너무 간단합니다. 보통 현물 거래를 한다는 게 여러분 내가 오늘 살게 그러면 당장 받는 거죠. 여러분 편의점 가서 어, 나 초코파이 하나 살게 그러면 돈 백 원 주고 초코파이 지금 받고 당장 하는 거잖아요. 그건 현물이고, 선물은 거래는 오늘 하기로 약속을 하고 초코파이를 일 년 있다가 내가 가져갈게요 하고 거래를 하는 겁니다. 얼마에? 백 원에. 그러면 돈은 언제 주느냐? 그것도 일 년 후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물은 오늘 거래를 하고 지금 물건을 받아가는 것이고, 선물은 오늘 거래를 하고, 거래를 했다는 거는 가격을 정한 거예요. 그리고 그 상품은 뭐 예를 들어서 일 년 후에 받아가는 겁니다. 돈도 그때 주고. 그러니까 현물하고 선물은 딱 그 차이예요. 그러면 이런 것도 있겠죠. 이건 둘 다 오늘 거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미, 미래에 가서 일 년 후에 현물도 있겠죠. 일 년 후에 가서 하는 현물과 오늘의 선물의 차이는 그날 주고받는 거죠. 그러니까 선물은 오늘 거래하고 일 년 후에 주고받는 거고, 미래의 현물은 그날 거래하고 그날 주고받는 거고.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오늘의 현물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금이라 그럴까요? 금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경제학에서 배우듯이 금의 수요와 금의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미래 현물 가격, 미래 일 년 후에 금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때 그 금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될 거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논의의 거리가 아닙니다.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자, 오늘 일 년 후에 선물로 금을 거래를 할 때 오늘 금값이 백 원이라면 일 년 후에 선물 가격은 오늘 정할 수 있을까? 그러면 그 정한 가격은 과연 현물 가격보다 비쌀까? 쌀까? 아니면 알 수 없는 것일까? 이런 얘기거든요. 이거 굉장히 간단한데 이게 진짜 파생상품을 이해하는 제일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이해하면 제가 단언컨대 모든 파생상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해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단순한 거를 사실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헷갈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그 딜링룸에서 삼십 년 일하다 보니까 또 운이 좋게 제가 한 십 년 정도 됐을 때 벌써 딜링룸에서 헤드가 됐어요. 트레이딩 헤드도 되고. 그럼 이제 신입사원들이 오거든요. 아니면 신입사원을 뽑기도 하는데 그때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이겁니다. 지금 똑같은 질문이에요. 오늘 금의 가격이 백 원인데 일 년 후 선물 가격은, 어, 백 원보다 비쌀 것 같아요? 쌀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내가 물어봅니다. 신입사원이나 신입사원 후보들한테. 그러면 답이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나오는데, 첫 번째 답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금값이 뭐 앞으로 뭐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정부가 중앙은행이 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테니까 금값이 오를 거니까 오늘이 백 원이니까 일 년 후 거는 백이십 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음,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오늘 금값이 백 원이지만 앞으로 뭐 금 공급이 많아질 테고 뭐 금 수요가 없으니까 내려갈 것이니까 구십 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늘 금값이 백 원인데 일 년 후에 가격을 모르니까 오늘 금을 백 원에 사가지고 금을 일 년 동안 들고 있다가 그날 팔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뭐 금은 보관 비용이 없다면 뭐 일 년 이자율이 삼 퍼센트니까 내가 백삼 원에 팔면 본전일 테니까 금값은 백삼 원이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답은 당연히 삼 번입니다. 일 번하고 이 번은 어, 아시겠지만 오늘의 선물 가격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 미래의 현물 가격을 선물한 거, 설명한 거죠. 그거의 두 개의 차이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예요? derivative에 대한 아주 기본의 개념이 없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서 힌트를 얻었을 거예요. 아, 선물의 가격은 어떻게 정하는지. 선물의 가격은 이게 단순한 생각을 하면 됩니다. 내가 일 년 후에 예를 들어서 금을 팔아야 되면 어떻게 할까? 내가 손해보기 싫으니까 지금 샀다가 금을 보관하고 있는 겁니다. 두 가지가 있게 되는 거예요. 금하고 돈. 그러니까 교환하는 게 그거 두 개니까. 그러니까 내가 오늘 미리 샀다가 일 년 후에 아, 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금이 오늘 백 원이니까 금은 내가 갖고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돈은 내가 어디서 빌렸다가 빌려서 줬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금을 들어왔어요. 금 있으면 뭐 좋은 일 있습니까? 쳐다보고 있으면 기분 좋은 거 그런 거 빼고 나면 금이 있다고 좋은 일은 없죠. 보관 비용만 들게. 근데 금의 보관 비용은 별로 크지 않으니까 금은 부피도 작고 금의 보관 비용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 금을 갖고 있어서 나한테 이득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제 돈은 오늘 나갔잖아요. 돈은 미리 나갔으니까 일 년 후에 나간 거하고 비교해보면 내가 일 년 동안 이자가 들었을 거 아니에요. 어, 원화 이자율이 삼 퍼센트면 삼 원을 손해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이 백 원이라면 일 년 후는 백삼 원인 거죠. 이게 답니다. 이게 현물, 선물의 가격이에요. 이렇게 pricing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일 년 후에 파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볼까요? 그러면 일 년 후에 내가 팔아야 돼요. 근데 얼마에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파는 겁니다. 금을. 얼마에? 백 원에. 자, 금을 백 원에 팔려면 금이 있어야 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빌려야겠죠. 근데 금을 일 년 동안 보관하는 비용이 없다고 했으니까 빌려오는 것도 비용이 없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보관하는 건 사실 빌리는 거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러니까 빌리는 것도 공짜다 그러면 내가 금을 공짜로 빌려서 지금 팔아요. 그럼 내가 백 원을 받겠죠? 그럼 은행에 가서 예금을 해요. 그러면 삼 원이 생기겠죠? 그러면 일 년 후에 나는 얼마에 팔면 되겠습니까? 백삼 원에 팔면 되겠죠. 아까 내가 살 때도 백삼 원, 팔 때도 백삼 원. 그래서 일 년 후에 금값은 백삼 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금이 백오 원에 거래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현물에서 백 원에 사고 선물에서 백오 원에 팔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현물에서 백 원에 사서 그 금을 내가 보관을 하고 그리고 백 원을 은행에서 빌려서 이자를 줬다가 일 년 후가 되면 내 본전이 백삼 원이 되는데 그때 백오 원에 팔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원 남는 거죠. 거꾸로 오늘 백 원인데 일 년 후도 백 원이에요. 선물이. 그러면 현물을 팔고 선물을 사면 되는 거죠. 그럼 백 원에 샀는, 백 원에 팔았는데 팔았으니까 돈이 들어왔을 거고 내 은행에서 이자 삼 원이 남았는데 나중에 선물에 또 백 원에 사놨으니까 삼 원만 남는 거죠. 아무런 위험 없이 이익이 뭐 이 원, 삼 원씩 남잖아요. 이런 거를 보고 재정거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Arbitrage transaction인데, 그래서 현물과 선물의 가격이 결정이 되고 나면 왜 그 가격에 있어야 되냐면 이런 arbitrage 거, 거래가 일어나기 때문에 뭐 선물의 가격은 항상 거기에 있다. 이렇게 설명해도 되고, 처음에 애초에 가격이 백삼 원인 이유가 너무나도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백삼 원에 거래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거래를 하고 나중에 주고받는 그런 선물 거래는 미래의 예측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선물 가격을 뭐 인터뷰에서 물어봤는데, 아, 이 사람이 뭐 금의 수요가 어쩌고 이렇게 시작하면 전 속으로 무조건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 년 후에 미래 가격, 일 년 후 밀 가격, 선물 가격은 얼마가 돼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벌써 날씨 얘기하고 뭐 어쩌고 하면 무조건 틀린 겁니다. 그 사람이 예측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물의 가격은 예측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과 보관 비용, 그 다음에 이자 이런 거하고 관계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인데 여기까지만 들으시고 끝나셔도 되는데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선물은 항상 그렇게 그런 보관 비용과 이자율만 해서 결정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그 얘기입니다. 금을 보관하는 거 또는 금을 빌리는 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상품에 따라서는. 물론 돈을 빌리고 빌려주는 데는 큰 문제가 보통 없는데 상품에 따라서는 빌리거나 보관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암호화폐? 빌릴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주식? 빌릴 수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품 쪽에서 보관을 못하거나, 그러니까 빌려주는 데 문제가 생기거나 빌리는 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그걸 한 개도 못해. 그러면 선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같은 그런 걸 못하잖아요. 빌려서 팔거나 산 다음에 어디다 보관하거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선물 가격은 그런 게 안 되니까 선물 가격을 나보고 일 년 후에 금 가격 quote 좀 해봐 하고 물어보면 원래는 아, 금을 빌리고 팔고 어쩌고 이렇게 할 텐데 금을 빌리거나 뭐 빌려주는 게 불가능하니까 그때는 예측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물 가격을 예측으로 얘기하는 게 백 퍼센트 틀린 건 아니고 오직 그 상품이나 돈, 자금에 관련돼서 빌리거나 빌려주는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예측으로 가는 겁니다. 만일에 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데 문제가 생긴다면 금의 일 년 선물 가격은 순수하게 금의 가격에 대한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뭐 중앙정부가 많이 사고 뭐 수요가 부족하고 공급이 많고 이런 거에 영향을 받는 겁니다. 뭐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겠죠? 그러면 어드밴스 두 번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뭐 안 들으셔도 되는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어떤 상품을 대부분 보관하는 데는 문제가 없잖아요. 모든 걸 보-, 보관하는 데는 문제가 없잖아요. 그냥 보관 비용이 들 뿐이지. 그런데 보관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빌리는 데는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보관은 가능하지만 빌릴 수는 없어요. 다시 말해서 빌려줄 수는 있는데 빌릴 수가 없어요. 어떤 상품이. 그런 경우에는 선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만일에 내가 빌릴 수가 없으면 현물에서 팔지를 못하지 않겠습니까? 현물에서 팔고 선물에서 사는 경우는 선물이 더 쌀 때잖아요. 그러니까 선물이 더 싸면은 내가 선물에서 사고 현물에서 팔 텐데 선물이 아무리 싸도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물이 더 싸질 수가 있는 거죠. 이론가보다. 그렇지만 반대의 경우는 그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선물이 굉장히 비싸면 현물에서 사고 선물에서 팔면 되잖아요. 근데 현물에서 살 수는 있거든요. 보관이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결론만 얘기하면 선물 가격은 이론가보다 비쌀 수는 없지만 쌀 수는 있습니다. 제가 그냥 정리한 말인데요. 이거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선물 가격은 이론가보다 비쌀 수는 없지만 쌀 수는 있다. 거기에 대한 가정은 물건은 대개 보관을 시킬 수는 있지만 빌릴 수 없는 경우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세 가지 얘기했는데요. 첫 번째는 그냥 단순한 경우, 그 다음에 어떤 상품을 빌리거나 빌릴 수 없는 경우, 그 다음에 한쪽만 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 얘기를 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자세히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대부분의 금융상품들은 다 빌리거나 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선물 가격은 전부 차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선물이고요. 여러분은 선물 가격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죠? 이게 어렵습니까? 그냥 내가 미리 사서 보관하면 된다. 선물 가격은 오늘 결정되는 것이다. 예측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예측하고 아무 관계없이 보관 비용과 필요한 자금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선물입니다.